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들어갈 숙소, 오늘 하루 묵을 숙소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저희가 미리 예약을 해놔가지고요. 저희는 삼 층입니다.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굉장히 잘생기셨네요.
그런 말 많이 종종 들어요.
엘리베이터가 도착했네요.
엘리베이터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오시면 오 층, 사 층, 삼 층, 이 층, 일 층, 삼 층입니다. 찾아오시면 너너요. 일단 저희가 갈 것은 구곡폭포, 등산폭포. 이 두 개를 딱 먼저 가볼까요? Let's get it.
오, 좋은 점이 여기 위에서 에어컨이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강촌에 나오고요. 강촌에 일단 열었고요. 저희가 묵을 오늘 코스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삼백삼 번 저희 옆에 친구들 사 인 형식으로, 여기는 저희
한 방에 쭉 들어오네. 이지요.
소개해드릴게요. 신발장이고요. 옆에 커피포트랑 수건 있고요. 네, 싱크대 있고 이게 저희 묵을 방입니다.
이렇게 숙소에 와봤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끝.
빡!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가 오늘은 여기 보이는 다리를 한번 건너볼 거예요.
다리, 레전드 무지개 다리. 와, 레전드 무지개 다리.
시작하겠습니다.
Go.
차갑습니다.
물 수심 온도는 영에서 한 이십 도 정도.
네. 가보겠습니다. 동산분대요!
<clears throat> 오늘은 무지개 다리 한번 건너봤습니다. 끝. 오늘은 물다리를 건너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건너려고 하는데요. 제 신발이 흡수되는 신발이라 자, 엎혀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가슴 만지지 마.
알. 야, 물고기! 야, 물고기! 어, 야, 물고기! 어, 야, 물고기 있습니다.
물고기 있습니다. 물고기. 샤크 종류는 조스인 것 같네요.
네.
하나.
하나, 둘, 둘. 이제 정선배 업고 가고 있습니다. 아, 물 다 튀어! 씨발!
아, 정답이 열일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물을 한번 건너봤습니다.
오늘은 물 한번 가져왔습니다.
끝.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종굴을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여기 다리가 하나 있는데요. 근데 여기 보, 이게 종들이 많이 달려있어. 하나, 둘, 셋.
종굴!
종굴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소리가 나요.
가보겠습니다.
어? 거미가 있네요? 야. 안녕하세요. 이 거미, 이 거미로 소개하자면, 어, 티라노사우루스라고 합니다.
소개해드릴게요. 네.
어, 종이 있네요?
모델 워킹 엄청나죠? 자전거가 오고 있어요. 옆으로 피해드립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종굴 한번. 자, 오늘은요, 자전거 타고 숙소까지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인용 자전거 한번 같이 타보겠습니다. 전 뒷좌석에 탈게요.
일단 저로 말하자면 전 에프원 선수 상리입니다. 자, 쓰리, 투, 원.
출발! 차 조심하면서 타야 돼요, 여러분.
좌, 우, 좌,
확인해주고요. 자,
고.
지금 저희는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즐겨야 되기 때문에 두발 자전거, 아, 이인용 자전거를 선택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어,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금 앞에 계신 분은 네,
이렇게, 이렇게 인사를 하고 다녀요.
잘생겼어요. 앞에 계신 분.
맞습니다.
저희는 지금 놀다가 숙소에 가가지고 자전거를 냅두고 계곡을 갈 겁니다.
가보세요. 박스. 아, 오늘 좀 괜찮네. 박스.
계곡 가서 노는 브이로그 보여드릴게요. 숙소
어, 어디 피시네요. 박스. 잘생기셨네요. 박스.
저 앞에 인사 볼게요.
아, 오늘 화이팅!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 보시죠. 박스.
자, 좀 반응이 좀 약간 떴 그렇네요.
연예인들 보면 오늘 좀 한번 보시. 박스.
앞에 계신 어깨가 굉장히 좁죠? 네, 별로입니다.
아, 이거 좀 지뢰졌네. 이거 편집해.
어, 다 편집할 거예요. 타고 통편집이야.
아, 진짜 야, 유튜브 해버린 거.
지금 살짝 힘들어졌습니다. 저희 많이 걷고 있어갖고
어, 많아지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분이 저 의심하시고 계시는데요. 저 열심히 밟고 있습니다. 엉덩이가 슬슬 많이 아픈데요. 안장이 별로더라고요. 자, 여기 저희 숙소입니다. 주차장 들어가지고요. 아, 아! 일단 주차 먼저 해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주차를 했었네요. 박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방금 좀 쉬다 나왔는데요. 오늘은 출렁다리 건너보겠습니다.
Come on. 이게 왜 출렁다리냐면요. 출렁거리거든요.
야, 걸을 때마다 출렁대네. 이쁘네요.
출렁이는 출렁다리.
저기는 에이티브이 타고 계십니다. 저거 굉장히 재밌어 보이죠? 거의 다 왔네요. 도착했습니다. 반대편에.
출렁다리를 한번 건너봤습니다. 감사합니다.